시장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거래량은 거의 없죠. 지금 많이 많이 떨어졌죠.
네.
굉장히 심각, 굉장히
네, 심각합니다.
지금 최근 하반기 음.
예.
지금이 이제 칠월인 칠월도 다 갔으니까 하반기 전망을 하는데 제가 위원님이 어느 그 저기 신문사에 신문사인가요?
네.
이게 어느 언론사에 무슨 전문가 이십 명이 진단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이라는 표를 봤는데 거기에 매매는 중립이고 전세가가 오른다 이렇게 분류가 돼 있으시더라고.
음. 네. 음.
맞습니까?
음, 네, 아마 초에 예, 인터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예.
그러시구나. 근데 지금 시장은 어떤가요? 지금 일단 매매는 보합가, 보합이고 전세가가 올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셨던 걸로 언론에는 보도가 나와 있는데
음.
네.
지금 시장은 어떤지 먼저 얘기를 좀 해주시죠.
어, 매매가가 사실 지금 하락 전환한 거는 사실인데 생각보다 수치로 봤을 때는 크게 떨어지진 않긴 했습니다.
음.
이제 상반기 유월까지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보면은 전국에서 지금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음.
네.
수도권에서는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기타 지방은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한 걸로 좀 나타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단독주택으로 분류되는 주택들은 오히려 소폭 상승했고요.
음. 상승했고.
아파트가 이제 소폭 이제 떨어진 그런 상황인데
음.
음.
지금 매수 심리가 완전히 지금 꺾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이제 거래량 자체가 너무 적다 보니까 수치가 좀 적게 나온 것뿐이지 지금 집을 사겠다는 사람이 거의 없긴 하거든요.
음.
근데
음.
음.
좀 여기서 지켜봐야 될 거는 거래가 없는 거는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 일단 첫째는 그 공급 자-, 자체가 없으면 팔겠다는 사람이 없어도, 없어도 거래는 줄어들 수 있고
음.
음.
사겠다는 사람이 없어도 거래가 줄 수 있잖아요.
음.
그 마지막으로는 이제 매도와 매수는 있지만 서로 생각하는 가격에 합의가 안 되면 거래가 안 될 텐데, 어, 이제 대선 전까지는 사실은 세 번째 이유가 좀 컸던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음.
음.
사겠다는 사람도 있고 이제 팔겠다는 사람도 좀 있었지만 눈치 보기 장세가 좀
음.
음.
지속됐다면 최근에는 이제 대선 이후에 사실 생각보다 여러 가지 이제 규제가 뭐 빠르게 완화되지 않는 부분이 있고, 근데 금리 인상 속도는 너무
그쵸. 음. 빨라지고.
음.
예.
가파르게 올라가다 보니까 매수세 자체가 좀 많이 꺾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급락을 하려면 매도자 입장에서는 이제 앞으로 빠르게 이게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빨리 이제 물건을 던지는 이제 패닉 바잉이 아닌 패닉 셀링 현상이 나타나야 되는데, 사실 매도자 입장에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음. 음.
그래서 또 특히나 이 종부세, 오늘 얘기 나눈 종부세가 또 이제 계속해서 가면은 이제 보유세가 완화된다는 시그널도 좋기 때문에 이제 매도 입장에서도 좀 더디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서
음.
음.
하반기에는 거래는 더욱더 줄어들 것 같고요. 매매도 조금 지금 속도로 뭐 하락 전환하는, 좀 더디게 하락 전환하는 속도로 금리 인상기까지는 계속해서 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음.
지금 계속 금리 얘기가 몇 번 나왔는데요.
예. 네.
금리가 아파트 가격이나 뭐 부동산 가격에 미치는 영향을 음. 감안을 해야 되겠죠, 이번 하반기에는.
네, 지금의 금리 인상은 감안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준비한 좀 표를 보시면 우리나라의 세 차례 정도, 네 차례 정도 금리 인상 시기가 있었는데 사실 지금 금리 인상기 때도 주택 가격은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걸로 좀 나타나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빨간색 예, 세로 막대가 아파트값 변동률이고요.
각, 예, 빨간색. 예. 네.
지금 이제 하늘색, 좀 붉은, 어, 파랑색, 요게 이제 기준금리고 주택담보대출금리는 노란색 부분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기준금리랑 또 그 주택담보대출금리가 동일하게 이제 비례하진 않잖아요. 이제
네.
네, 네.
가산금리나 여러 가지가 영향을 주는데 보시면은 금리 인상기에도 주택가격은 올랐다 내려갔다를 이제 반복하는 걸로 나타나곤 있는데 과거와는 다르게 지금은 이제 모든 경제나 부동산이 개발을 많이 한다거나 뭐 고속 성장하는 시대는 지났 지났잖아요.
음, 네. 네네.
네.
그리고 뭐 주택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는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그중에 이제 하나가 금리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경제 성장하지 않고 개발도 좀 더디게 진행되는 상황에서 금리 인상이 너무 가파르게 되다 보니까 다른 어떤 금리 인상기 때보다도 주택 가격에 좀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인 것 같긴
음. 음.
아, 네.
이번 때는 다른 때보다 훨씬 더 주택 가격에 영향을 줄 것으로 그렇게 보시는 거네요.
합니다. 예. 네, 네.
그죠? 그 이제 거래 실종을 말씀을 하셨는데 최근에 저 아는 뭐 부동산 중개업소 분을 만났는데 뭐 전세 월세 외에는 거, 그 거의 그래서 굉장히 그 이제 부동산 거래가 미치는 이제 유관 업종의 영향이 크잖아요.
음. 네. 네. 네.
지금 그 그런 얘기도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그죠?
음.
어떠, 어떠, 어때요? 음.
실제로 거래가 거의 뭐 안 되고 있어서 뭐 중개업소 하시는 분들 폐업해야겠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음. 어, 얘기도 하고 정도고. 음.
그 통계를 보더라도 지금 이제 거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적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이제 표를 보시면은 지금 위에 있는 표가 이제 거래량에 대한 겁니다.
네. 네. 네.
뒤에 배경으로 좀 면으로 돼 있는 건 전국이고 지금 수도권, 지방광역시, 기타 지방 나눠 있지만 뭐 어느 지역을 얘기하지 않더라도 어 지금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중에서 굉장히 적은 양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네. 음. 적은? 네. 예.
십 년 평균 거래랑 비교했을 때도 전국적으로는 육십사 퍼센트 수준밖에 거래가 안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고 십 년 전체 어느 해보다도 굉장히 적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밤, 예.
제가 왜 그걸 질문 드렸냐면, 아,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제가 왜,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거래 실종이라는 얘기를 저희가 한 이월부터 계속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아까 이제 매, 매, 매물이, 그러니까 패닉 셀링은 또 나오지 않을 거고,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종부세나 이런 시그널이, 그럼 결국 거래는 계속 더 안 될 거고, 그러면 이렇게 거래 실종이 거의 일 년에 걸쳐서 계속 지속이 되면 이건 어떤 가격 귀결, 어떤 부동산 시장의 현상으로 이어질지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네.
한번 어떨까요?
음.
네.
네, 과거를 봤을 때는 거래량은 사실 이제 주택 매매 가격 변동률의 선행 지표로 보거든요.
네. 본다. 예, 예.
예, 거래가 안 되면 당연히 이제 거래를 하기 위해서 급매를 내놓고 가격이 점점 떨어지는 게 정상인데 지금의 상황은 사실 조금 지켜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죠. 네. 음.
이제 매도 입장에서는 이제 최근에 이제 부동산 가격을 급등했던 거를 이제 경험을 해, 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어도 여전히 굉장히 차익이 많은 상황이긴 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가격을 낮춰서 팔지 거기에 대한 거는 경제 상황과 좀 귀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금리뿐만 아니라 지금 경제가 굉장히 좀 불안정하잖아요.
음. 그렇죠.
네.
예, 예.
<clears throat>
그게 뭐 경제 폭락이 될 거라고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수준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부동산을 팔더라도 사실 다른 자산에 투자할 곳이 있다면은 뭐 부동산을 좀 더 빨리 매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 지금 가장 잘 버티고 있는 게 여러 가지 자산 시장 중에서 부동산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쉽사리 또 이렇게 뭐 양도세를 내면서 매각을 하기에도 좀 결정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은 있어 보입니다.
음. 확실히 저희가 이제 전문가분들 여러분들 모시고 뭐 다 이제 뭐 각, 각각 의견이 계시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수석연구위원께서는 조금 이게 뭐 아주 급락, 급락이나 이게 과격한 어떤 하락장보다는 그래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은 아직까지 우리가 하락이라고 하지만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심지어 전국은 뭐 일 점 일 퍼센트 상승 이런 식으로 해서 지표상으로 들어가는 폭은 굉장히 작다 이렇게 보시는 거잖아요.
네.
조금.
네.
예.
약간 폭락보다는 지지부진하게 조금씩 하락하는 장세가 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음, 네. 음. 음, 지지부진하게.
네. 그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양극화도 뭐 얘기를 안 할 수는
네.
네.
없고요.
네.
예.
음.
양극화 지방 서울 다르고 서울 안에서도 지역 다르고 지금은 상황이 어떻습니까?
음. 네.
지금?
지금 이제 양극화는 굉장히 다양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네.
지금 이제 서울 보시는 거는 서울 평균 매매 가격이랑 중위 매매 가격입니다.
네.
네.
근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확실히 이제 평균 매매 가격이 중위 가격보다 가파르게 올랐거든요.
굉장히 크게 벌어지고
저게
예.
있네요.
의미하는 바가 뭐죠?
네.
어, 주택의 중위 가격이라는 거는 전체 주택 거래된 가격 중에 중간의 가격이고
그렇죠.
네.
평균 매매 가격은 전체 주택을 이제 N으로 나눈 평균 가격이잖아요.
네. 네.
근데 평균 매매 가격이 더 이렇게 가파르게 올랐다는 거는 평균보다 높은 가격들이 더 빠르게 올랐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비싼 집값이 더 많이 오른 게 저기
그렇죠. 음.
네.
노란색. 저, 네, 노란색이고.
노란색. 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평균 가격이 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 그리고 중위 가격은 구억 육천만 원 정도로 한국 부동산원 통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보시면은 또 서울 평균과 중위 매매 가격의 순위도 약간은 조금 다른데요.
네.
보시면은 뭐 다 오 위 안에 들어있는 지역구는 다 동일하나 삼 위랑 사 위를 봤을 때 송파보다 용산구가 지금 평균 매매 가격이 더 많이 올랐거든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저희가 이제 강남 삼 구라고 흔히들 얘기를 많이 했는데 최근에 용산에 대한 뭐 여러 가지 개발 이슈가 굉장히 많아, 많았잖아요.
네.
뭐 개발 호재도 있고 뭐 대통령에 대한 이슈도 있었고.
네, 그렇죠. 네. 대통령실이 용산구로 가면서 용산에 대한 부동산 분석 기사도 많이 나왔었죠.
네.
예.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중위 가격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송파구가 더 많지만
음.
음.
용산구의 비싼 집들이 굉장히 더 비싸게 거래된 사례들이 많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거고요.
음.
음.
강남 삼 구 외에는 최근에 이제 저희 고객분들도 용산 아니면 성수동을 다 거론하시거든요. 그래서
음.
음.
보시면 용산구, 성동구 이렇게까지 해서 예, 전체 주택 가격이 굉장히 빠르게 상승한 지역들을 좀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아, 성동구요.
성동구는 성수동만 그런 건가요? 아니면 다른 성동구도 또 거론이 되나요?
성수동도 편차가 굉장히 심하긴 한데 대표적으로는 이제 성수동, 그다음에 옥수동, 금호동 뭐 이
네네. 음.
음.
지역들이 한남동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개발
음.
음, 빠르게 올랐구나.
이슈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한강변이요. 예, 그렇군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음, 비싼 주택들의 가격은 빠르게 올르, 올랐다라는 얘기고, 뭐 지금도 그렇진 않죠. 지금은 하락세로 반전을 했죠, 다.
어, 지역에 따라 조금 틀립니다. 최근에 기사에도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하루 동안 좀 실시간으로
네. 네.
네.
논란이 됐던 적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제 강남구나 서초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뭐 고가로 계속해서 호가로 계속해서 거래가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네.
음.
견고하게 좀 버티고 있는 모양새긴 하고요.
음.
단지에 따라서는 뭐 호가로 거래되는 경우도 좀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아직 재정비 사업에 대한 정부의 뭐 이제 정책 방향성이 확실하게 나온 상황이 아니긴 합니다.
음. 음.
음.
지금 뭐 강남이나 용산 그리고 보시는 아까 봤던 여러 지역들은 재정비 사업에 대한 이슈들이 좀 많이 있는 지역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재정비 사업의 규제 완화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리고 팔월에, 팔월에 국토부에서 나올 그 정책 공급에 대한 로드맵에서 거론되는 좀 빠르게 진행되는 지역으로 거론되는 데가 어디인지에 따라서 또 호가로 계속해서 거래되는 지역들이 좀 있을 거는 같아요.
음. 음. 음.